안녕하세요. 다산다육입니다. 에어컨 청소하러 오셨어요. 우리 아들 집에. 여름에 하려고 했는데 여름에 너무 이렇게 청소 수요가 많아서 지금이나 예약이 됐나 봐요. 네, 이렇게 소파 위에나 이렇게 바닥에나 이렇게 철저하게 깨끗하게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청소해봄이라고, 청소해봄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사설 업체인가 봐요. 저렴하고 깔끔하고 음, 믿음직스럽고 그러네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한번 올려봅니다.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여성분이 오셨는데 안심도 되고 좋아요. 이것도 다 뜯어서 이렇게 하시나 봐요. <laughs> 자꾸 죄송한데 나 요거 요거 하나만 찍으면 안 될까? <laughs> 죄송해요. 청소해봄입니다. 너무 친절하세요. 아, 일이 방해된다는데 이렇게 하면. 불러도 이렇게 혼자 와서 하시는 거죠? 화장실에도 이렇게 다 붙여놓고 하셨어요. 너무 깔끔하세요. 만족 백 퍼센트입니다. 청소해봄이라는 업체입니다. 한번 전화 문의 한번 해보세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친절하셨고요. 만족 백 퍼센트였습니다. 다산다육 엔돌핀 아줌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